하나님의 말씀은 오늘자 날주 구약성경 예레미야서입니다. 예레미야서 47장입니다. 구약성경 예레미야서 47장입니다. 1절을 한 절 읽겠습니다. 예레미야서 47장 1절입니다. 우리 읽읍시다. 시작. 바로가 가사를 치기 전에 블레셋 사람에 대하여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아멘. 여러분의 성도님들께서 기도의 소원을 담아 하나님께 1000번째 헌금을 드리셨습니다. 바로라는 말은 우리로 치면은 대왕 이런 특정 의미를 담은 성경적 고유명사로 보게 됩니다. 특별히 이방 나라, 주로 애굽을 관련해서 우리가 그 앞에 임금의 이름이 있지 않습니까? 자기 이름은 이산, 이도, 이런 조선의 임금 이름이 그렇습니다만, 우리가 그것을 세종, 정조, 영조 이래 부르는데, 고만고만한 임금들 가운데서 조금 두각을 드러내면 우리가 세종 대왕 이렇게 부르죠. 철고순, 고종 대왕 이렇게 안 부르지 않습니까? 나라를 일본의 아가리 앞에 밀어넣은 그 못난이 트리오 철고순과 달리 영조, 정조, 세종 이런 사람 우리가 뒤에 대왕이라 부르는데, 그 바로라는 이름이 그런 대왕이라는 이름이, 바로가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헤롯이라는 이름도 같은 의미입니다. 대왕, 헤롯 안티파세인지 누군지는 모르지만 뒤에 우리가 대왕 이렇게 부르는죠. 알렉산더 대왕 이렇게 역사적으로 두각을 나타낸 인물들을 임금 가운데서 불러주는 이름이 대왕인데, 바로가 이제 그런 이름입니다. 아마도 애굽으로 보여집니다. 애굽의 임금이 블레셋하고 치고받고 그럽니다. 46장을 보면 블레셋이 또 애굽을 괴롭혔는 장면이 나오고, 이제 47장에는 이제 또 애굽이 이제 블레셋을 공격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저기 보면은 바로는 애굽의 임금으로 보여지고 블레셋은 말 그대로 이스라엘의 원수였던 이방 나라 아닙니까? 다윗이 역사에 등장할 때 이스라엘을 괴롭혔던 골리앗의 나라가 그 블레셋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스라엘 입장에서는 바로의 나라 애굽이나 블레셋 사람들의 나라 블레셋이나 이방 나라입니다. 특별히 구약 시절에 이 선민 사상에 사로잡혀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그 이방 나라는 나라가 아닙니다. 힘이 좀 있긴 해도 결국 그들의 종말은 지옥의 불소식에 불 땔감으로 잠시 땅에 둔 멸망할 백성이라고 이제 보아야 하겠죠. 근데 저기 1절을 가만히 보시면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이스라엘에 대해서만 예언하신 것이 아니고, 예언하신다는 말은 말씀으로 이스라엘을 통치하시고 이끄시는 것을 말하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임한 이스라엘을 향한 말씀이다. 그러면 우리가 크게 이견 없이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이끄시니까 당연히 이제 이해가 되죠. 하나님이 혜림교회 백성들에게 임한 말씀이다. 우리도 충분히 이해되죠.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 혜림 가족들에게 말씀으로 우리를 이끄시는 것은 우리가 다 동감이 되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은 바로는 애굽이고 바벨론도 이방 나라인데 그 이방 나라들의 운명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셨다, 이런 내용입니다. 우리 앞으로 가셔서 어제 성경 예레미야서 46장을 보겠습니다. 예레미야 46장입니다. 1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1절, 2절을 읽읍시다. 1절, 2절 이사야 46, 예레미야서 46장 1절, 2절 시작. 이방 나라들에 대하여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애굽에 관한 것이라. 곧 유다와 요시야 왕의 아들 여호야김 넷째 해에 유브라데 강가 길그미스에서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에게 패한 애굽의 왕 바로 느고의 군대에 대한 말씀이라. 1절 보면 이방 나라에 대하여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의 나라, 예수 믿는 사람의 흥망성쇠, 죽은 다음의 구원, 믿음의 세계, 이렇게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만 통치하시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은 온 세상을 통치하고 계신다. 우리는 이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이 왜 우리에게 위로가 되느냐 하면, 하나님은 그 이방 민족들에게 지대한 관심이 있으신 것이 아니라 우리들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들을 위하여서, 혹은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이 구원하기로 작정하신 하나님의 자녀들을 위하여서 이방 사람들까지 사용하신다라고 하는 것이 성경의 정신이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9장을 보겠습니다. 오늘자 날주 로마서 8장입니다. 로마서 8장. 오늘자 날주 로마서 8장입니다. 9절을 한 절 읽겠습니다. 9절입니다. 읽습니다. 시작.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다 통치하시지만은 그 심령 안에 하나님의 영이신 그리스도가 없는 인생은 하나님께서 주관하시고자 하는 그리스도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다 하는 것입니다. 이제 명백해집니다. 하나님이 온 세상, 온 피조물, 온 인류, 온 창조의 것들을 다 통치하고 주관하시지만은 그 안에 그리스도의 영이, 하나님의 영이, 그리스도를 구주로 섬기는 믿음이 없는 인생은 하나님의 주된 관심의 자녀, 하나님의 사람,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다 라고 하는 것이 성경이 주관하고 있는 정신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온 우주와 온 인류를 하나님이 통치하신다고 믿어야 하고, 하나님께서 불신자들을 통해서도 여전히 일하신다고 동의하여야 합니다. 하나님은 바로에게도 말씀하시고 느부갓네살에게도 말씀하시고 심지어 짐승에게도 말씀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온 세상을 통치하시고 우리의 삶에 만나는 신 혹은 불신자들을 통해 일하시고 계신다고 인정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안 계신 곳이 없다, 이렇게 받아들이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살면서 신자뿐 아니라 불신자들에게도 하나님의 일반 은총을 내리시고 혹은 특별할 때에 그들을 하나님의 거룩한 도구로 사용하시기까지 하심을 우리는 인정합니다. 우리는 이 마음을 가지고 사람들을 대해야 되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통치하시고 다스린다 할지라도 그의 심령 안에 하나님의 영이 없는 사람은, 하나님을 목자로 삼지 않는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없는 사람은, 예수를 자신의 구주로 섬기지 않는 인생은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정리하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다스리지만 인도하시지만 하나님의 백성을 위하여서 때로 불신자들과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들조차 하나님의 통치 아래에 있다고 우리는 인정해야 하는 것입니다. 어디까지? 마귀까지 하나님께서 친히 다스리시는 것이죠. 욥에게 고난이 오지 않습니까? 욥에게 1차적인 고난을 허락하는 것은 마귀입니다. 마귀가 욥을 괴롭힙니다. 그렇지만 마귀 역시 최종적으로 하나님의 통치 아래에 있지 않습니까? 마귀가 하나님의 허락을 받은 이후에야 욥을 공격할 수 있었다고 성경이 말하는 것을 볼 때에 모든 인생의 흥망성쇠는 하나님의 손 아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기독교인들은 인생에서 다가오는 일들 속에서 과도한 낙심과 과도한 절망은 번지수를 잘못 잡았는 것이 틀림없습니다. 왜냐하면 자기 아들까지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위하여 내어주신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에 벌어지는 흥망성쇠의 최종 결정권자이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나를 위해 자신의 전부를 주는 사랑이 조금 있는 것이 아니라 사랑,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사랑의 결정체이신, 어느 부위를 만져도 사랑밖에는 존재하지 않는 누구를, 나를 향한 죄인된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를 우리를 위하여 죽이심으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하신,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는 자기 아들까지, 우리란 말이 너무 이렇게 희석시키나요? 김영우라고 하는 한 인간을 자기 아들까지 잔인하게 못 박아 죽일 만큼 나의 구원에 관심이 있는 김영우라고 하는 인간을 사랑하는 여호와 하나님이 내 인생에 벌어지는 모든 만남과 벌어지는 희노애락, 흥망성쇠의 최종 결정권자이시다. 모든 것이 그분의 결정에 달렸는데 그분이 나를 사랑하는 분이다 라고 하는 신앙에 설 때에 어떻게 우리가 끝까지 절망과 포기만으로 인생을 경영할 수 있겠느냐는 것이죠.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끝내 지키실 수밖에 없는 당위론적인 사랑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 다시 말해 그 마음에 하나님을 주인으로, 하나님을 목자로, 그리스도의 영을 자신의 주관자로 인정하고 사는 사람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결국은 선으로 이루어지는데, 그 선으로 이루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그리스도인들만이 아니라 불신자들조차 친히 다스리고 이끄신다. 왜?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하여서. 한번 믿으시면 아멘 해 보십시오. 그러므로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모든 것을 통치하신다고 하는 기본적 신앙입니다. 보십시오. 애굽이나 바벨론까지 우리 하나님이 심지어 우리 인간의 표현을 빌리면 오지랖이 넓은 신같이, 아니 자기 백성만 챙기면 될 텐데 하나님은 우리를 챙기시기 위해서 온 우주까지 다 간섭을 하신다는 거죠. 불신자들, 온갖 피조물이 다 하나님의 통치 아래에 있다. 누구를 위하여? 우리를 위하여서. 그러기에 우리는 하나님이 오늘도 나를 다스리신다는, 아니 나를 위하여 온 세상을 친히 우주를 경영하신다는, 역사와 시간을 하나님이 경영하신다는 이 믿음에 장엄한 위로를 가지고 오늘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임종 앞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남들 안 죽는데 나만 괜히 죽으면은 진짜 재수 없는 것인데 아니지 않습니까? 아브라함도 죽고 다윗도 죽고 길선주, 주기철, 손양원, 우리 모두가 전기문에서나 볼 수 있는 그런 믿음의 기라성 같은 사람들도 다 죽고, 물론 돼지도 죽고 개도 죽고 개미도 죽고 나방도 죽고 모든 만물이 죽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나의 죽음이 서글프고 어색한 것 같긴 하지만 이상하지는 않지 않습니까? 여러분이 조금만 진지하게 여러분의 죽음을 생각해 보시면 정말 오늘 하루가 얼마나 가치로운지를 생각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이제 임종 앞에 서 있다 칩시다. 그때 우리는 무슨 마음으로 위로를 얻겠습니까? 나의 한 인생을 친히 통치하시고 나에게 하나님의 구원을 알리기 위하여 내 앞에 등장했던 수많은 엑스트라들, 가깝게는 아버지와 어머니, 그분들이 조력이 없이는 나는 이 땅에 존재할 수 없었으니 하나님께서 나를 그리스도로 구원시키시기 위하여 내 앞에 등장했던 수많은 엑스트라들, 초등학교, 유치원 때 만났던 선생님들, 중학교, 고등학교에 만났던 친구들, 인생을 살아오면서 만났던 시줄 날줄 관계했던 백성들, 또 결혼해 낳은 내 아이들, 손자들, 손녀들, 믿음의 동지들, 동역자들, 살면서 즐거웠던 기쁨, 내 집이라고 장만했다가 연탄가스 취해가지고 병원에 실려갔던 서글펐던 시절들, 지나간 일들이 주마등처럼 스치지 않겠습니까? 한 인생이 위대한 사람만 전기문이 있는 것이 아니라 초등학교도 나오지 못하고 평생 남편과 아이들 뒷바라지했던 시골 할머니에게도 인생의 전기 쓸만한 역사들이 다 있지 않습니까? 자, 이제 여러분의 죽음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제 임종 앞에 놓여져 있으면 영혼이야 또렷또렷하지만 일명 사람들이 말하고 있는 이 마인드, 감정이나 정서나 정신은 치매같이 오락가락도 하겠, 이 정신이 마음이 영혼은 아닙니다. 육체도 그때까지 몸이 많이 약해져 있겠죠. 그렇지만 내 영혼은, 다시 말해 죽어 천국에 도착하는 내 영혼은, 그 푸뉴마라고 하는 그 영혼은, 그 생기는 존재하고 강건하겠죠. 그때 여러분이 임종 때 여러분이 뭘 생각하겠습니까? 나를 구원하기 위하여 내 인생의 어바웃, 내 인생에 그 많은 희노애락을 주셨고 수많은 만남을 주셨는데 그 모든 것이 합력하여 나로 하여금 예수를 영접하게 하시고 이 시간 저 영원한 천국 나의 본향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내 인생을 이끌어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고 하지 않겠습니까? 동의하십니까? 그러면 그것은 오늘 한번 살아보십시오.
죽는 그날 가져야 될 마음을 오늘 어떻게 내 영혼을 구원하고 나를 복되게 하고 나를 가치로운 천국 백성으로 이끌고 그 천국의 사신과 대사로 이 땅에 파송해 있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해야 될 하나님의 말 그대로 엠베서더로, 대사로 오늘 서 있다고 생각하시고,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변함없다고 믿으시고, 나를 위하여 오늘 아침에 해도 엄밀히 말하면 나를 위해 뜨는 거죠. 원래 에덴에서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이 온 만물을 통치하게 하셨습니다. 뭐 짐승이나 뭐 풀 따위가 아니라, 뿐만이 아니라 해와 달과 별과 하나님이 인간에게 모든 것을 다스릴 수 있는 권리를 주셨습니다. 타락함으로 그 짐승 앞에 비는 만물의 영장이 모든 것을 다스리라고 만들어 준 하나님의 분신인 인간이 타락하니까 송아지 섬기고 나무 섬기고 짐승들도 하지 않는 동성애하고 거의 개, 돼지 수준이 되어버리잖아요. 하나님처럼 만들었는데 하나님을 떠나니까 인간이 이 뭐 짐승보다도 못한 존재가 되어버리지 않습니까? 그러나 원래는 그렇지 않죠. 원래 우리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통치의 영역 안에 존재했던 것이죠. 그런 일들을 가능케 하는 것은 오늘도 자신의 마음에 그리스도를 자신의 구주로 섬기는 하나님 영이, 그리스도의 영이 있을 때만 가능한 줄 믿습니다. 성경 말씀 오늘자 날주 시편 23편입니다. 시편 23편입니다. 우리 1절부터 우리 4절까지 읽습니다. 세상에서 제일 유명한 시지요. 1절부터 4절까지 읽읍시다. 시작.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시편 23편의 이 다윗의 정신이 방금 읽었던 예레미야서의 정신과 동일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윗은 이 땅을 살면서 자기 인생이 늘 탄탄대로만이 아닐 수 있다고 인정하지 않습니까? 때로 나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닌다. 그렇죠.
사망의 음침한 동네 이름이 좀 서글픕니다. 무슨 뭐 신사동, 가락동, 뭐 이렇게 망월동 이런 게 아니고 동네 이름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니까 좀 피하고 싶은 동네입니다. 인생길을 가다 보면은 그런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가 우리 앞에 있지요. 엄밀히 말하면 하나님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도 우리 앞에 두시는 것이죠. 그렇죠? 불신자와 신자들을 만나는 것과 똑같은 것처럼, 기쁨과 슬픔을 인생에서 만나는 것과 똑같은 것처럼 우리가 인생에서 애굽 사람도 만나고 바벨론 사람도 만나고 블레셋 사람도 만나고 또 우리가 살다 보면은 불신자들도 만나고 막 그러지 않습니까? 자, 그럴 때 하나님 앞에 이스라엘 백성의 지도자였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 믿는 사람의 대표로 부족함이 없는 다윗의 정신이 뭡니까? 괜찮다는 것 아닙니까? 그게 뭔 말입니까? 하나님은 내가 이스라엘 백성들하고 믿음 좋은 사람들하고만 살 수 있도록 도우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때로 내 앞에 애굽 사람도 두시고 바벨론 사람도 블레셋 사람도 두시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도 두시고 내 앞에 별의별 일들이 다 있다는 거죠. 왜? 뭐 인간의 죄로 인한 것일 수도 있고 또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더 원대한 계획 때문일 수도 있고 인생에 정말 희노애락이 있습니다. 늘 아이들이 잘 된다는 소식만 듣고 싶지, 아이고 애가 학교 가다가 다리가 부러졌다고, 애가 뭐 사춘기에 와서 괴롭다, 이런 이야기 누가 부모가 듣고 싶겠습니까? 그렇지만 괜찮다는 것이 다윗에 의하면은 내가 살다 보면은 좋은 시절도 있지만 사망의 음침하고 내가 만나면 말 그대로 믿음 좋은 이스라엘 백성들하고만 살고 싶은데 갑자기 짱돌처럼 내 인생에 나타난 애굽 사람, 블레셋 사람, 바벨론 사람, 별의별 사람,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뭐 이런 것들도 때로 만난다는 것입니다. 그래도 괜찮다. 왜 괜찮습니까? 이 모든 것들을 다 누가 경영하시기 때문에? 다 하나님이 경영하시. 애굽 사람도 바벨론 사람도 블레셋 사람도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도 우리의 흥망성쇠도 다 하나님이 경영하시기 때문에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녀도 임종 앞에 서 있어도 괜찮다는 것입니다. 근데 괜찮으려면 딱 한 가지가 있어야 됩니다. 뭐요? 그 마음에 하나님의 영이, 로마서에 의하면 그리스도의 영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내 마음에 주님이 내 주인입니다. 요 마음이 우리 아이들에게 필요한 게 바로 그것입니다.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내 마음 안에 주님이 계십니다. 이게 있어요. 이게 있어요. 1절을 읽습니다. 1절입니다. 시편 23편 1절입니다. 시작.
그 마음에 하나님의 다스리심이, 하나님의 영이, 하나님이 나의 목자라는 믿음이 있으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니든 가난하든 부하든 건강하든 병들든 인생의 애굽 사람을 만나든 블레셋 사람을 만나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때로 만나더라도 하나님의 백성은 이기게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도 내 앞에 펼쳐지는 수많은 세계에 지나치게 좌절하지 마시고, 죽음 앞에서도 이길 건데 뭐 다 이렇게 good man들만 만나면 좋지만 때로는 이 배드 맨, 말 그대로 naughty man들을 만나면, 별의별 사람들이 다 만나면 참 어째 사람이 저러나 싶은 그런 참 희한한 사람들도 우리가 만날 수 있는데, 그때도 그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뜻은 아니지만 그 사람도 하나님이 경영하고 계신다. 내가 저 사람 만난 데는 뜻이 계시다. 아니, 하나님이 저 배후에, 이 배후에도 하나님이 계신다. 이 얼마나 신나는 일입니까? 하나님 의지하고 오늘 기쁨의 길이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든 나 괜찮다. 중요한 건 내 안에 주님의 목자 되시고 계시는가? 내 안에 주인이 그리스도 영이신가? 내가 그리스도를 따르는가? 이 믿음으로 우리는 오늘도 승리하게 될 줄 믿습니다. 복된 하루 여러분이 주인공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